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권 뉴스입니다. 영서 지역에 오늘 오전 열 시를 기해 폭염주의보가 발효되는 등 삼십삼 도를 웃도는 무더운 날씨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원주와 횡성, 영월이 각각 삼십삼 도, 평창 삼십 도로 어제보다 일 도에서 사 도가량이 높아 후텁지근하겠습니다. 오후에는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올해 들어 벌에 쏘이거나 뱀에 물린 환자가 작년 같은 기간보다 늘어났습니다. 강원도 소방본부에 따르면 올해 현재까지 발생한 벌 쏘임 환자와 뱀에 물린 환자는 여든 명으로 작년 같은 기간인 예순일곱 명보다 많았습니다. 지역별로는 원주가 열네 명으로 가장 많았고 홍천이 열 명, 횡성이 아홉 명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여름이 되면서 벌집 제거 요청도 늘어 칠월 들어 하루 평균 구십여 건의 출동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요즘처럼 기온과 습도가 높은 무더운 날씨에는 음식물이 쉽게 상해 식중독에 걸릴 위험이 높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냉장 보관이 필요한 소시지와 햄 등을 실온 상태에서 보관하고 유통한 현장을 취재진이 확인했습니다. 권기만 기자입니다.
냉장 트럭 안에 햄과 소시지, 어묵 등이 상자째 쌓여 있습니다. 내부 온도가 영 도에서 영상 십 도 사이를 유지해야 하지만 실제 온도는 영상 이십육 도. 팔다 남은 제품들을 밤사이 차에 그대로 보관했다가 모자란 제품들만 채워 다시 판매에 나선 겁니다. 이 업체가 운영하는 다른 차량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밤새 물건들이 보관됐던 차량 아닙니다. 현재 이곳의 온도가 이십칠 도씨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온도 변화에 민감한 냉장식품들이 변질될 우려가 높은 상황입니다. 하루 영업이 끝나면 남은 물건을 냉장 창고에 다시 보관해야 하지만 편의상 냉장 장치를 끈 차량에 보관해온 겁니다.
다시 들어오기 좀 힘든 차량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그쪽에서 좀 냉을 떨궈서 음. 이제 이제 보관을 하고 아침에 다시 이제 소량 남은 거에 대해서 상차를 하고 그런 음. 형태가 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뭐, 뭐 저희가 힘들죠.
이 업체는 원주 지역 마트 오십여 곳에 햄과 소시지, 어묵 같은 냉장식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여름철이라서 뭐 식중독 이런 우려도 있어가지고 어, 식품 보관할 때 온도 준수를 좀 철저히 지켜주셔야 되는데.
취재 결과 해당 업체가 식품 운반업 신고도 하지 않은 채 십 년 넘게 영업해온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원주시는 해당 업체를 식품위생법 위반 혐의로 경찰에 고발할 예정입니다. MBC뉴스 권기만입니다.
여름 성수기를 맞아 원주 지역 야영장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원주시는 오는 이십 일부터 구월 이십일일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관내 등록 야영장 열 곳에서 숲속 음악회, 체험놀이, 야영장 가든파티 등 캠핑객들을 위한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역 예술가들의 공연과 더불어 댄스 경연대회와 시민 참여형 보이는 라디오, 한지 부채 만들기 등 가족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내용으로 꾸며질 예정입니다. 해발 오백 미터 고랭지에서 펼쳐지는 횡성 둔내 토마토 축제가 다음 달 구일부터 삼 일 동안 펼쳐집니다. 축제 기간 횡성군 둔내면 시가지에는 토마토 홍보관과 품종 전시관이 운영되며 토마토 풀장에서의 보물찾기, 토마토 높이 쌓기, 토마토 막걸리 빨리 마시기, 메기 잡기 등 다양한 체험 행사가 진행됩니다. 한편 둔내 고랭지 토마토는 해발 오백 미터의 큰 일교차와 비옥한 땅에서 생산돼 당도가 높고 육질이 단단해 저장성이 좋습니다. 횡성군이 군소음 피해를 받고 있는 전국 열두 개 지자체와 함께 군소음법 제정을 위한 공동대응에 나섰습니다. 횡성군은 군소음법 제정을 위한 지방자치단체 협의회에 가입하고 군소음법 제정을 촉구하는 헌법소원 추진과 청와대 국민청원 등 정부와 정치권을 압박하는 활동을 함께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또 최근 국회 법안심사위를 통과한 군소음 방지와 피해 보상에 관한 법률안이 조속히 제정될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